다른 세상에 갔다가 좀 귀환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아침에 터콰이즈를 좀 그냥 지나가려니까 벌써 가시냐고 터콰이즈가 그렇게 나를 붙잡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그런데 막판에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핑크, 분홍.
짐작하시겠죠? 핑크, 오늘 왠지 또 갑자기 핑크가 대시를 하는 것 같아요.
응?
제가 컬러에 대한 글을 쓰는 가운데서
내 거, 내 걸로.
가장 많은 글을 쓴 것은 핑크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핑크라는 컬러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그걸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핑크가 되어서 핑크를 시로 썼는데 이렇게 적었네요. 내 발로 돌아다닌다고 뿌리가 없는 것이 아니야.
더 문을 닫아야 돼.
나무들처럼 사람도 사람의 뿌리가 있어. 그것은 연민의 가슴, 하늘도 땅도 사람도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이지. 나를 살리고 너를 살리고 살리는 어머니의 마음, 돌봄의 배꼽 사랑이지. 사랑도 여러 가지입니다. 이 베이비 핑크부터 시작해서 할머니 핑크까지 온갖 핑크가 다 있어요. 그러나
할아버지 핑크는 없어요?
아, 있겠죠. <laughs> 예, 꼬깃꼬깃 이렇게 그 용돈 아낀 거 손자에게 주는 할아버지의 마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근데 핑크의 중심에는 배꼽이 있습니다. 배꼽. 배꼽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분홍을 수로 표현을 한다면 숫자 2예요. 1은 소위 말해서 남성의 숫자죠. 아버지의 숫자입니다. 1. 그 다음에 2, 여성성의 숫자. 그래서 2라는 숫자는 또 예쁘기도 해요. 이게 곡선과 직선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 2의 컬러, 1이 이제 블루, 하늘이었잖아요. 2번이 이제 분홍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분홍을 바라보면 어떤 느낌이 올라오나요? 분홍. 우리 송병희 님이 지금 분홍을 입고 나타나셨어요.
음.
<laughs> 출연을 하셨습니다. 우리 부소영 님도 핑크를 입으셨나요? 아, 예. <laughs> 벗었습니다.
핑크? <laughs>
자, 핑크. 어떤 느낌이 먼저 왔어요? 제가 이번 핑크를 보는 순간 여러분 첫 생각, 첫 느낌을 잡는 수련이 수련의 정수예요.
행복.
다 놓치거든요.
다정함.
예.
네, 사랑스러운 느낌이요?
다정함.
예. 첫 생각, 핑크를 바라봤을 때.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느낌.
<laughs> 사랑스러운 느낌 해버리면 그게 좀 <laughs> 거시기합니다.
음.
<laughs>
저는 다정함요.
예, 다정함. 다정함. 예. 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딱 보는 순간.
따스함.
따뜻하다. 네, 따뜻하다. 아마 그 따뜻함의 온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어떤 그런 느낌들. 예. 또 어떻습니까? 다른 귀여워요?
부드러움, 부드러움.
아, 부드러움, 부드러움. 예. 사랑은 받아들임인데, 받아들이려면 수용성, 수용하려면 부드러워야 되겠죠, 이게. 예. 또 친절함, 돌봄의 어떤 그런 주제들을 이 핑크가 가지고 있어요. 어찌됐건 남을 돕는 데 있어서 앞장서는 에너지, 그런 분들이 핑크의 사람인데, 그러나 아름답고 선한 그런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돌보는 데는 실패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데카 그림에서 2번 유형의 인생 문제인데, 그러니까 타인을 향한 사랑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에너지의 균형이 무너지면 인생이 애달퍼집니다. 나는 왜 잔치상을 차려주는데 왜 나는 라면조차도 끓여주는 사람이 없어서 몸 아플 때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인생이 참 이럴 수가 있나 저럴 수가 있나, 그런 눈물겨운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 균형이 깨진 거예요. 이게 무슨 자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래서 만약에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에너지하고 자기 자신을 돌보고 양육하는 그런 에너지가 균형을 이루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 건강한 사람이죠. 멋지잖아요.
그래서 성경에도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했다면 그것이 율법이 됐을 거예요. 그러나 너의 이웃을 네 몸이라고, 네 몸처럼이라고. 네가 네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내가 예를 들어 얘기하면 한 말짜리 사랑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한 가마, 열 가마 이렇게 주려고 한 사람들은 뒤에 가면 꼭 뒤끝이 장렬을 해요. 이게 내가 이래 이래 했는데 네가 이럴 수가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다 많은 엄마들이
음.
그 부분에서 길을 잃고 있죠. 만약에 이 분홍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또 상대가 나에 대해서 기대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적절하게 거절할 수도 있고, 이 템포를 조절할 수 있다면 그건 인생 공부를 많이 한 거예요. 근데 대개 그 인생 공부가 뭐냐면 컬러로 말하면 올리브 그린을 경험하는 거죠. 처절하게 경험을 해야 돼요. 쓴맛을. 그러니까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려운 문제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거의 다 내가 불러들이는 일들인데
그렇죠.
바로 이 주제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생 수업료만 많이 내고 학점을 못 딴 사람들은 그 어려움을 계속 또 반복해요. 이게. 자, 내가 겪은 이 쓰라림과 나의 그 인내가 나에게 참으로 약이 되었구나. 정말 나는 지혜를 얻게 되었어. 어? 바로 이런 과정을, 즉 올리브 그린을 통과한 사람들이 진짜 사랑을 하는 겁니다. 이게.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픈 사람이 아픈 사람의 그 심정, 그 처지를 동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인생 수업료를 내는 사람들이 조건 없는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왜? 내가 겪은 그 고통을 저 사람이 겪고 있다면 도울 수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자기 자신을 극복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극복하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바로 그 차이가 각 사람의 인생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네. 자, 인생 수업료를 말을 하니까 참 또 <laughs> 여러 가지 생각이 <laughs> 올라옵니다. 하여튼 근데 이 분홍의 사람들이 뭔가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고치에서 나오는 그 애벌레처럼 어떤 걸 통과하기 위해서 굉장한 살려달라고 할 때 하늘이 그 사람에게 깨달음의 기회를 줬어요. 기회로 찾아왔어요. 근데 그걸 덜컥 도와준다면 그 사람을 영적으로 날지 못하는 나비가 되게 만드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모르고 그런 판단력이 없으니까 덜컥덜컥 도와주면 자식에서부터 시작해서 가까운 사람들이 결국은 이번 생에서 경험해야 될 경험들, 넘어가야 될 그 과제들을 내가 도둑질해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치러야 될 뭔가 업이라고 얘기할까? 이걸 내가 가져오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핑크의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겪지 않아야 될 그 고통까지도 스스로 안고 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죠. 남을 돕는 건요, 함부로 돕는 게 아니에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건. 내가 그 사람이 얻어야 될 그 지혜를 막는 거죠, 이게. 그 카발라의 생명나무 도형을 보면 저는 그 도형을 참 많이 봤어요. 왜냐하면 애니어의 아홉을 열로 가는 길이 어떻게 찾아져야 되나. 그때 카발라의 생명나무 도형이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생명나무 도형은 10번 있거든. 10번이. 그 10의 가능성이 어디서 찾아야 되는가 하는 주제에 대해서 카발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은 세 개의 기둥이 있어야 된다. 세 개의 기둥. 그 중심이 연민의 기둥이에요. 연민의 기둥. 그리고 오른쪽에 정의의 기둥이 있고 왼쪽에 자비의 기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비라고 하는 것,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중심에 연민의 기둥이 세워질 때 정의를 행해도 자식에게 매를 때려도 후유증이 없고 또 자비를 베풀어도 고치를 찢어서 애벌레를 구해내는 그런 멍청한 짓은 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민의 기둥을 인간 존재의 중심에 두었더라고요.
이건 참 깊은 참고가 되는 유대인들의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자, 이 분홍이라고 하는 칼라를 좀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분홍은 빨강이 정화된 칼라예요. 빨강이. 그러니까 분홍이라는 칼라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색 주견표에 보면은 분홍이 없어요. 예. 빨강이 클리어의 빛 또는 색의 영역에서는 화이트를 부으면 이제 그때 나타나는 것이 분홍이거든요. 그러니까 빨강이 없다면 분홍도 없는 거예요. 삶에 열정이 없는 사람은 사랑도 없는 거예요. 사랑할 힘도 없어요. 분노할 줄도 모르는 사람은 사랑도 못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 빨강이 남성성이라면 이 핑크는 여성성입니다. 빨강의 여성성. 직선적인 컬러가 빨강이라고 한다면 그 에너지를 곡선으로 또 이렇게 수용하는, 그 2라는 숫자가 곡선이 예쁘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강이 핑크를 찾아가는 것은 이 자연의 이치예요. 하늘의 섭리입니다. 이게. 예. 그런데 나이를 먹어가면 남자들도 남성적 에너지를 다 쓰다가 이제 어느 정도 고갈이 되면 이제 핑크로 가죠. 설거지 이런 거 전혀 못 하던 사람도 <laughs> 설거지도 하고 그러죠, 이게. 그래서 삶에 대한 어떤 이해와 통찰이 일어나면서 삶의 조건들에 대해서 이제 수용하기 시작할 때, 음? 예. 그때 진정한 사랑을 알게 되는 거죠, 이게. 내 자신만 알고, 음? 나 자신의 현실만을 사랑하던 사람들이 그걸 이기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상대에 대한 배려의 눈이 떠진다. 그때 분홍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빨강이 삶을 살아내는 에너지라고 그런다면 그것을 통해서 나 자신을 알고 인생을 배워갈 때 그 과정에서 핑크가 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냐 여자냐 하는 것은 염색체 하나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이건 옷이지만, 인간의 내면에는 이 빨강과 핑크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분홍이라고 하는 것은 이 조건 없는 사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뜨겁게 사랑을 하는 연인들은 분홍빛 안경을 써요. <laughs> 핑크로. 그때는 모든 것이 긍정적이야. 연인이 하는 얘기는 다 그냥 들어주려고 애를 써요. 이게. 그래서 그때 이 가슴 차크라가 좀 열려가지고 상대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즉 받아들이는 이게 이제 일어나는 거죠. 이게. 제가 중증 장애인들하고 여러 해를 살면서 배운 게 그거였어요. 갑자기 잘 나가던 내 인생에 말이야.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넘어졌는데, 아, 목뼈가 나갔네, 이게. 예? 또 감기에 걸렸는데 감기 바이러스에 의해서 또 목 경추신경이 또 다쳐가지고 뭐 손상이 돼가지고 또 뭐 이렇게 들어 누워 있는 그때 모든 걸 부정해요. 어? 아니 하나님, 아 내가 얼마나 예배당도 열심히 다니고 이랬는데 세상에 어떻게 나를 이 지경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하나님 살아있어? 악을 쓰고 <laughs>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이게. 예, 그러나 그 사람들이 여러 번 들락거리면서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걸 배워요. 인간의 재활이라는 것은 어떤 조건을 만들어내는, 예? 그 누워있는 사람을 영원히 드러눕게 만드는 그게 아니에요. 이게. 예. 저는 이 사회복지의 허구가 바로 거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경제 논리로만 이 장애 문제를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일어서려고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예전에 전라북도의 장애인, 어떤 여성 장애인 그 그룹의 리더가 찾아왔어요. 우리가 뭔가 자립하고 싶습니다. 뭐에서 뭐 어떤 된장이든 고추장이든 그거 하고 싶다고. 아, 그래. 해야지. 우리 둘째 뭐 나무 밑에 뭐 항아리들이 좀 있습니다. 열심히 했어요. 그들은 100만 원을 모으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장애인 단체들이 이제 뭐 어떤 기획서를 내면은 어디 여행 가는데 몇백만 원 모으는데 1,000만 원 이렇게 정부가 돈을 주기 시작하니까요. 다 사라졌어요. 다 안 해. 페이퍼 몇 장 잘 만들면, 에? 돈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들이 잃어버린 건 뭐예요? 돈은 얻었지만 그들이 스스로 일어서고자 하는 마음은 다 사라졌어요. 거지들이 됐어요. 나는 참 그게 그들이 어떻게 보면 푼돈 같은 그 돈을 참 기쁘게 내 피땀이 흘리고 내 노력이 들어간 그거에 대해서 즐거워하던 그 얼굴들이 다 사라졌다니까요. 이게. 일어서려고 하는 사람을 돕는 사회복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눈치 보면서 어떻게든지 안 일어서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이건 정말 왜곡이죠. 이게 핑크가 사라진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 사라진 거예요. 자존심이 사라진 거예요. 핑크의 컬러는 인간의 마음을, 감정을, 특히 감정 부분을 순수하게 하고 부드럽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 검은 옷 입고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활기가 있어 보이잖아요. 이게 열정이 있어 보이고 또 젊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순수한 것은 솜사탕 같아. 오래가지 못하고 사라지기가 쉽죠. 바로 여기에 이 핑크의 그 애달픔이 있고 <laughs> 괴로움이 있는 거예요. 이게. 네. 사랑도 좀 유효기간이 있을 수 있나요? 이게
그런 것 같습니다.
핑크는 가슴을 치유하는 컬러입니다. 가슴을. 그런데 정이 많은 가슴형, 특히 이 핑크의 사람들은 잠 못 드는 일이 많아. <laughs> 잠 못 드는 일이. 예. 여러분, 불면증이 있을 때 이 분홍빛의 에너지가 뭐라고 할까, 불면증을 치유해주고 또 꿈자리를 좀 안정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핑크빛 잠옷을 입고 주무시는 것도 도움이 아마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몸의 긴장을 이완시켜주는 그런 에너지가 있고요. 또 마음이 부드러우려면 몸도 부드러워야지. 그래서 이 뭔가 몸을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핑크 에너지는. 그래서 몸을 이게 핑크를 바르기도 하고 그러죠.
몸이 부드러워지려면 긴장되어갖고 되겠어요? 그래서 긴장이 또 이완되겠죠, 이게. 여러분들이 기분이 오늘 좀 우울하다, 뭔가 이제 답답하다 그럴 때, 지금 제 그 방문 앞에 작약이 지금 핑크빛으로 활짝 펴 있어요, 이게. 그 꽃을 가만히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그 분홍빛 그 꽃의 컬러를 이렇게 마시면 우울 <laughs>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겠어요? 이게 뭔가 풀려지겠죠. 자, 핑크, 특히 이 페일 핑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섬세한 사람들이에요. 아름다움의 감각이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핑크의 그 꽃을 보고 향기를 맡아보는 것은 내 자신의 뭔가 몸과 마음을, 즉 마음을 위해서 도움이 크게 되는 것이다. 이게. 자, 제가 <clears throat> 진달래 꽃을 좋아하는 것은 그 진달래 분홍빛이 있어요. 또 교회 이름으로 평생 썼던 것이 진달래라는 이름이었죠. 진달래. 그 사람들이 물어. 아, 해필 교회 이름이 무슨 진달래냐고 말이야. 또 어떤 사람은 예전에 조금 이게 시국이 그럴 때는, 이게 뭐, 이거 북한 국화 아니야? 어? 너 아무래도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그런 소리도 듣고 그랬습니다. 진달래 할 때, 리을, 진달, 리을이 이제 그냥 소리를 부드럽게 하는 소리죠. 유음화 현상이에요. 그걸 붙은 소리고. 그리고 진다의 니은도 관형어음이라고 그래서 붙은 소리입니다. 그러면 그 말의 뿌리가 뭐예요? 지다지, 지다. 떨어지다. 짐을 지다. 지는 꽃이에요. 떨어지는 꽃. 봄이 오는 것을 맨 먼저 앞장서서 알리기 위해서 꽃샘바람에 나 자신을 내놓는 그런 꽃이 진달래다. 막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봄을 알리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꽃샘 주위에 지는, 떨어지는 꽃이다. 그 다섯 유영모 선생님이 여기 전주 모악산 자락에 독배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에 뭐 암자처럼 쓰던 건물하고 뭔가 이렇게 농토를, 뭐 산이죠. 옛날에는 그 산이었던 것을 사서 동광원에 기증을 했어요. 거기 간판에 진달 너희 내 그렇게 해놨어. 그것은 암흑의 댕래 할 때의 인격을 뭔가 의미했던 그런 의도로 다도 선생님이 저렇게 써주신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꽃샘추위가 와서 내가 아무리 짓이겨진다 하더라도 나는 봄을 알릴 거야 하는 그런 어떤 이 생명에 대한 재생력, 이런 것들이 이 진달래 꽃 속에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새로운 봄을 나는 맞이할 거야. 그리고 그 봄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나는 전할 거야. 그래서 다른 꽃들은 자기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그런 목적으로 피어난다면 진달래는 그 역사의 어떤 짐을, 새로운 소식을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한다. 뭐 그런 의미가 있겠죠. 저는 누군가, 아이고 나는 이 핑크 하면 두드러기 납니다. 하이, 이랬던 인간이 어느 날 이 핑크 티셔츠를 입고 탁 나타나. 저도 그랬습니다. 이 핑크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컬러인데 어느 날 방석을 좀 맞춰보려고 이렇게 이제 샵에 갔는데 어떤 컬러로 하실 거예요? 그래서 컬러가 쭉 있으니까 골라보시라고. 아, 근데 핑크가 갑자기 눈에 들어. 이게 내가 이상해졌나? 왜 핑크가 이렇게 예뻐 보이지?
음.
오늘은 선택을 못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laughs> 두 번째 다시 갔는데도 핑크예요. 이걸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런 우여곡절 끝에 핑크로 방석을 맞췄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아무리 짓밟아도 짓밟혀도 무너지지 않는. 그러나 진달래의 꽃잎이 얼마나 여린 것이겠어요. 상처받기가 쉬운 거죠, 이게. 그래서 상처받기 쉬운 생명의 어떤 애달픔, 이런 것들이 핑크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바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는 내 자신을 진정으로 보살필 수 있고, 내가 멈추지 않는 어떤 내 생명의 그 힘을 가지고 나는 끝까지 가겠다.
그 정인세 원장님께서 동광원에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유언을 남긴 게 있어요. 그 유언의 한 구절이 뭐냐? 가고 가라. 어? 가고 가라. 끝까지 가라. 뭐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참 말씀하시던 그 순간이 떠오르는데 끝까지 간다. <laughs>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나는 끝까지 나를 보살필 거고 나는 갈고 닦을 거야. 칼이 불 속에서 나옵니다. 땅에서 그냥 캐는 게 아니잖아요. 방석에서부터 녹이고 불 속에서 들락거리면서 망치질 수없이 당하고, 응? 네. 또 불 달궈졌을 때 그냥 또 불 속에다 <laughs> 쳐넣네. 이게 예. 대장간에서 칼을 만드는 걸 보면서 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그런 강렬한 에너지가 가장 여린, 어떻게 보면 가장 모든 걸 수용할 줄 아는 핑크 속에 들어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연금이 되십시오. <laughs> 예, 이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